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모두예술주간 2023 소개 및 접근성 안내 영상입니다. 모두예술주간 2023 소개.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이 2020년 처음 선보였던 무장애예술주간 No Limits in Seoul이 올해 모두예술주간 Disability Art Week in Seoul로 새롭게 찾아옵니다. 2023년 새로운 발걸음을 옮기는 모두예술주간은 구분의 경계를 넘고 다름의 영역을 존중하고 수용하며 누구도 소외되거나 배제되지 않는 모두를 위한 예술의 세계로 나아갈 것을 선언합니다. 장애예술 Disability Art에 대한 새로운 정의와 포용적 예술 Inclusive Art의 실천적 선언, 균일한 예술상의 탈피까지 장애예술 매니페스토, Disability Art Manifesto를 주제로 펼쳐지는 생생한 대화의 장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본 행사는 11월 1일 수요일부터 11월 12일 일요일까지 열리며 국내외 강연부터 라운드테이블, 워크숍, 토크, 전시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행사별 상세 설명 및 예매 안내, 접근성 안내는 모두예술주간 공식 홈페이지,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문의 dawis.operation@gmail.com. 전화 문의 02-6951-0409. 접근성 문의, 전화 및 문자 예약, 이동지원 신청 070-8080-4788. 모두예술주간 2023 프로젝트 소개. 모두예술주간은 올해 장애예술 매니페스토라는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기 위해 장애예술 매니페스토, 포용적 예술 2023, 무리무리 아무리, 나란나란까지 크게 네 가지의 프로젝트로 구성해 선보입니다. 첫 번째로 장애예술 매니페스토를 소개해드립니다. 장애예술 Disability Art와 접근성의 미학, 장애의 감각까지 장애예술을 둘러싼 주요 화두를 해외 전문가의 강연과 라운드테이블, 워크숍을 통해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다룹니다.
장애예술이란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질문을 던지고 논의하며 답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구성됩니다. 휴스턴 대학교 캐서린 G. 맥커번 예술대학 조교수인 아만다 카시아의 강연과 라운드테이블, 도쿄공업대학 미래인류연구센터 디렉터인 이토 아사의 강연과 워크숍, 바디스 오브 워크 공동 디렉터, 시카고 일리노이 대학교 장애 및 인간발달학과 교수인 캐리 샌달의 강연과 워크숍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충정로 7 모두예술극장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참여 가능하며 네이버 예약을 통해 사전 예약하셔야 합니다. 프로그램의 원활한 이해를 위해 언어 통역 영한, 문자 통역, 수어 통역이 제공되며 휠체어 접근과 휠체어석 예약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포용적 예술 2023을 소개해드립니다. 포용적 예술 2023 프로젝트는 예술이라는 공간을 통해 계속해서 재정의되는 예술의 본질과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다양한 예술 형태를 통해 참가자들 간의 상호작용과 연결을 촉진하는 포용적인 작업의 핵심 요소를 강조하며 존재 철학, 협업, 그리고 창의적 경청의 중요성을 제시합니다. 예술가, 브라이튼 대학교 예술대학 부학장인 앨리스 폭스와 서섹스, 브라이튼, 베드포드셔 대학교 선임연구원 겸 컨설턴트인 한나 맥퍼슨의 강연과 라운드 테이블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무리무리 아무리를 소개해드립니다. 무리무리 아무리는 장애인의 예술가 되기 또는 장애인을 예술가로 만들기가 아닌 장애 비장애인의 예술하기에 주목하여 그것의 실제 모습과 다양한 상을 탐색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장애 비장애 예술가들의 일상적 예술하기와 관련한 무리한 시도들을 나누는 사전 프로그램, 그 이야기를 무리로 시각화 의미화하는 전시, 워크숍, 토크를 진행합니다.
총괄 기획자를 맡은 최선영 문화예술기획자를 필두로 여러 예술가들, 고혜실, 구은정, 김은설, 김지영 109, 박소정, 박소희, 우에타 지로, 이려진, 이재환, 정진호, 조동광이 함께 참여해 완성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번째로 나란나란을 소개해드립니다. 예술공간이자 예술기획사인 팩토리 2, 김다은, 김보경, 홍보라와 다양성, 소수성, 경계, 장애 비장애 등을 주제로 작업을 해온 기획자 3명, 최윤, 이소미, 여혜진이 팀을 이루어 선보이는 프로젝트입니다. 전시, 워크숍, 영상, 설치 등 다양한 형태로 구성된 나란나란의 프로젝트는 작품과 공간, 아티스트와 관객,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짓기 또는 반대로 무너뜨리기를 의식하기보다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특정한 위계 없이 병렬로 놓이며 나란하게 관계 맺는 구조를 실험합니다. 이외에도 올해 모두예술주간에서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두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먼 거리로 인해 행사 참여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예술인 및 장애예술 활동가분들이 편안하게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행사 방문 기간 중 숙박을 지원해드리는 모두 환영, 새롭게 개관한 모두예술극장 공간에 대한 안내와 지역문화재단 및 지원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장애예술 담당자 간의 원활한 네트워킹을 위해 모두 팸투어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모두예술주간은 행사기간 중 펼쳐지는 흥미로운 강연, 라운드테이블, 워크숍, 토크, 전시 참여를 통해 장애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는 예술가 및 기획자, 행정가들이 동시대 장애예술의 주요 흐름을 심도 있게 파악하고 실제 사업에 도입 및 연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모두 환영! 모두예술주간은 모든 분들을 가장 따뜻한 온도와 깊은 밀도로 환영하겠습니다. 11월 1일부터 11월 12일 새로 개관한 충정로 모두예술극장에서 만나요.
모두예술주간 2023 Disability Art Week in Seoul 2023. 2023년 11월 1일 수요일부터 11월 12일 일요일. 모두예술극장. 공식 홈페이지 https://dawis.kr. 인스타그램 https://www.instagram.com/dawis.kr. 유튜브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 문의 dawis.operation@gmail.com.